엑스티, 엑스와이비티라고 나오죠. 요걸 이제 pairing 합니다. 등록.
자동차에 AUX 단자 없습니다. 네, 당연히 USB 포트도 없습니다.
리모컨으로도 뮤직 잘 되고요. 소리 안 들리죠?
오로지 시가잭으로 불리는 소켓뿐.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올드 카는 AUX와 블루투스가 아예 없는 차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탑을 찍기 스탑 그냥 그러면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순정 오디오에서 AUX 단자와 블루투스를 만들었습니다.
바꿔주면 됩니다.
저는 일 년에 삼천 킬로미터도 타지 않는 엔에프 소나타가 있는데 이번에 AUX 단자와 블루투스를 만들어 휴대폰과 연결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서 AUX 단자란 이어폰 잭 있죠? 삼 점 오 밀리미터 두 줄 가 있는 걸 말합니다. 마이크 빼고 오디오만 있는 거. 그러니까 ground, left, right, 왼쪽 오른쪽 이렇게 세 개의 선만 있는 거겠죠. 방법은 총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일 번 AUX 케이블 플러스 블루투스 모듈 구입, 카 오디오에 직접 DIY 한다. 약 일만 팔천 원 정도 들겠죠. 이. AUX 케이블로 연결 잭만 만들고 AUX 블루투스 구입, 약 이에서 삼만 원 정도 듭니다. 물론 USB 전원 노이즈 모듈도 같이 구입해야 합니다. 삼 번 AUX 생성기 구입, 카 오디오 분해 후 그냥 장착하면 됩니다. 약 한 육만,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정도 듭니다. 공임 맡길 시에는 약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일, 이 번 공통으로 카세트, 공테이프 플러스 AUX 오디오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만약 손재주가 없는 분들은 삼 번을 이용해서 오디오를 분해하고 장착만 해서 다시 결합하면 되고, 전 AUX 단자 자체가 없는 오디오여서 재료를 구입해서 AUX 단자 플러스 블루투스 모듈을 납땜해서 순정 오디오 내부에 장착했습니다. 밖으로 오니까 AUX 선이 나오지 않죠. 이 번처럼. 현대와 기아에서 나오는 올드 카 오디오 모델은 테이프와 씨디 중 테이프 모듈에 연결을 하는 게 편하고 A형과 B형으로 나뉩니다. 커버를 밀어넣고 검정 사각형이면 B형, 나머지는 A형입니다. B형은 엔에프소나타, 그랜드 카니발, 기아 로체, 스포티지, 산타페 씨엠, 그랜저 티지 등이 B형 오디오입니다.
이게 올드 카니까 이렇게 분해하는 재미도 있겠죠. 사실 새 차는 부담이 좀 있죠. 확실히 알, 아는 게 아니면. 지금 어렵게 찾긴 했는데 확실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씨디 회로도까지 있고 테이프 모듈 회로도는 없어갖고 따로 문의를 하려다가 저녁이라 지금 여기 보시면 요 핀에서 있거든요. 무조건 요 안쪽이 여기도 있겠지만 여기 치면 뭐 지금 나 때문에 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그러면 요 핀 꽂는 데에서 새 선을 연결할 거 찾으면 되고요. Left, right 소리죠. 오디오 왼쪽 오른쪽, 그리고 접지 그라운드 찾으면 됩니다. 지엔디 구글링 하니까 나오네요. 여기 세 번째 이게 그라운드, 네 번째 여기 점 찍혔죠? 네 번째가 left 왼쪽, 다섯 번째가 오른쪽 라이트 오른쪽입니다. 그러니까 삼, 사, 오에 지엔디 왼쪽 오른쪽 이렇게 전선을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AUX.
이 블루투스 모듈하고 이 step down하고 블루투스 모듈은 여기 있죠. 요 안쪽에 이렇게 장착을 할 겁니다. 왜냐면 얘한테 십이 볼트 전원이 공급이 돼서 오 볼트로 나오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전원 케이블하고 오디오 케이블 이십사 핀 케이블이거든요. 이십사 핀 커넥터에서 사 번 에이씨씨, 즉 자동차 키를 넣어서 시동을 걸면 십이 볼트 전원이 들어오는 에이씨씨의 빨간색 전선을 납땜합니다. 공간이 좁으니 납을 충분히 묻혀갖고 하는 게 좋겠죠.
납을 듬뿍 묻혀서
안쪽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했고요. 글루건으로 좀 싸주겠습니다. 이십사 번이 맨 마지막이라 브이아이엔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있죠. 이제 두 번째 실수는 여기인데 제가 너무 간과했던 것 같아요. 노이즈를 제가 생각을 안 했어요. 부 노이즈인데 그 그라운드 지엔디 접지가 달라짐으로 해서 이제 전력기, 전력을 공급하는데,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자면 이렇게 평탄화가 안 된 거예요. 평탄화 작업을 해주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면 V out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죠. 여기 V in. 그러니까 이쪽으로 전력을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 중간에. 요게 지금 스텝 다운 컨버터입니다. 여기로 자동차에 이십사 핀 커넥터 연결을 해서 전원과 에이씨씨, 그러니까 키를 돌렸을 때 전원이 들어가는, 그리고 검정색 접지, 이십사 핀 쪽에 접지가 있죠. 얘를 이제 연결을 해줬죠. 연결 영상은 확인하시면 되고, 연결을 해줬고, 이게 step down 십이 볼트가 오 볼트로 다운되는 거죠. 왜냐면 블루투스 모듈, AUX가 연결되는 블루투스 모듈이 오 볼트니까요. 더 이걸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중간에 오 볼트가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면 노이즈 없애주면서 얘한테 연결이 되겠죠. 그럼 얘 이렇게만 있으면 블루투스만 연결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테이프에 AUX 작업했죠. AUX 선 작업 꼽아줘야겠죠.
꼭 잘 꼽아야 됩니다. 끝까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자면 테이프를 이제 넣고 테이프 모드를 누르면, 단추를 누르면 블루투스가 작동을 해서 잡음 없게 여기서 이제 핸드폰으로 연결이 가능하죠. 안테나선 꽂고 그다음에 핀을 꼽았습니다. 딸깍 소리까지 났죠. 일단 넣어줍니다. 테이프 모드에서 블루투스를 잡는 거니까요. 엑스티, 엑스와이비티라고 나오죠. 요걸 이제 페어링 합니다. 등록. 그러면 이제 라디오를 틀어보겠습니다.